오, 바로 질문 나왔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맨투맨에는 어떤 영어 문구가 쓰여 있을까요? 있다, 있다, 있다. 저 있어요. 중현이? 이름이 익숙한데. 4월. 미리 좀 말씀을 드리면 퀴즈를 낼 거고요. 퀴즈를 맞추시면요, 촬영에 입었던 옷을 드릴 겁니다. 제가 직접 갖다 드릴 겁니다. 맞아요! 로만쇼예요. 스톱! 중현이 거주지 잠원. 그러면 주말에 시간 되시나요? 스케줄 한번 말씀 좀 해주세요. 오케이. 예. 아, 너 4월 때 문제 맞췄구나. 근데 내가 조끼를 안 보내줬다고? 아, 미쳤다. 예, 논란이다. 죄송합니다. 미안하다. 아, 논란. 중현아. 아, 박중현님. 혹시 그 서울시 서초구에 거주하지 않습니까? 우리 만나자. 너희들이 보고 싶은 거 다 여기 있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유튜버임. 유튜버임입니다. 아, 라이브를 진행하면서 옷을 준다고 했는데 머리가 나빠가지고 깜빡하는 바람에 직접 주지 못하는 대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사람이 말실수도 하면 안 되겠지만 말을 했으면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직접 선물을 골라갖고 사가지고 한 명 한 명씩 좀 주는 걸로 사과의 마음. 라이브 진행하고 난 다음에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저를 욕했겠습니까? 그래서 원래 주기로 약속했던 옷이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더워요. 예, 그 긴팔이고 막 두꺼워. 그래서 옷은 좀 계절감에 맞는 반팔로 바꾸고 좀 선물을 좀 직접 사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날씨 좋고 선물 사러 가기 좋고 유튜버임 촬영하기 좋고 좋다. 오늘은 오징어 소풍 가는 날. 헐, 땅콩 오징어 하는 말. 야, 소풍 가자. 친구들은 무시. 열받은 킹콩 오징어. 아니 왜 샤프를 왜 여기서 사야 돼? 교보문고도 있고 여문고도 있는데 뭐 또 이렇게 그런 거 준비한 거 아니야? 깜짝 이벤트 같은 거? 뭐 애들이 거기 딱 있다든지 뭐 이런. <laughs> 저 사람 많아요 저기. 여자애 하나 남자애 하나잖아요. 여자애 하나 남자애 하나니까 남자애는 핑크로 하고. <laughs> 그러면 어차피 이거 마이맥 법하니까 내 것도 하나 그냥 각인을 좀 부탁드릴게요. 이거 막 그 기호도 되나요? 기호? <laughs> 마이맥입니다. 네, 잘 모르시죠? 마이맥이라고 작은 기업이에요. 네, 맞습니다. 아, 이건 버린다고 봐, 난. <laughs> 포장되죠? 요걸로 계산했다. 가격은 상관없습니다. 정확은 상관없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명품 초콜릿 그거 아니에요, 저기? 안녕하세요. 제일 잘 나가는 게 뭐예요? 선물할 만한 거?
사장님 네, 이쪽이 약간 저희가 이제 다른 초콜릿에 없는 한정 상품들 모아놓은 거라서 이걸로.
아, 이거네. 이걸로 해야죠. 예, 이걸로 두 개. <laughs> 사장님, 음료도 돼요? 뭐 드실래요? <laughs> 덥다니까. <laughs> 뭐 드실래요? 저 세트 2개 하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2개 하고요. 소프트 아이스크림.
여보세요?
체리니니?
네.
난 정환이라고 하는데.
아, 쌤.
뭐라고 아씨 뭐? <laughs> 욕한 거 아니지? 코엑스몰 알아? 서울?
어, 네, 네네.
여기서 가면은 지금 차 안 밀리니까 1시간? 주소 이미 우리가 알고 있어.
아,
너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어. <laughs> 뭐야 이게. 이따 봐.
네.
아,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이거 올해 건데? 아, 그래요? 승하? 어디 가고 싶어요? 아, 진짜? 아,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갑시다. 앉아. 왜 이렇게 어색해? 근데 그때 옷 그 당첨된 거 너 어떤 옷인지 기억나? 니트 같은 거였잖아. 근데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그냥 반팔로 했거든? 근데 내가 이거 약속을 늦은 거니까 지금 오늘 직접 사갖고 온 거야. 이거 내가 각인시켰어. 이게 뭐야? 야, 이걸, 야, 무슨 이게 물물교환 같잖아. 이 스태프분들 드시라고 간식을 이렇게, 저희가 주러 왔는데 저희가 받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죄송해요. 어머니 더 열심히 가르치겠습니다. 근데 그때 막 4월에 돼가지고 내가 안 갖고 올 때 어떤 느낌이었어? 나 진짜 깜빡했거든.
아, 이제 오시겠구나.
그러니까? 근데 얘기를 왜 중간에 안 하셨어? 아, 진짜 내가 이거 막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는 거 꼭 알아줘. 간다. 됐어. 마지막으로 파이팅하고. 안녕히 계십시오, 어머님. 네, 잘 먹겠습니다. 알잖아 이 놀이토록 사랑하며 기다린 너를, 나 이런 사랑을 너만 보면 미칠 것 같은 이 맘을. 야, 저번에 잠원동에서 보지 않았나 우리가 작년에? 아, 야, 네가 아마 채팅창에다 그거 올려가지고 그거 깜짝 놀랐잖아. 짜잔. 이거 맞을까 이거? 맞겠지? 맞는데? 맞아, 맞아, 맞아. 오, 맞아, 맞아, 맞아. 카드 내놔. <laughs> 괜찮다, 야. 잘 어울리는데? 그 내가 이제 4월에 됐는데 6월에 준 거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초콜릿을 좀 샀어. 그 다음에 샤프. 이 각인되는 거 알아? 이렇게 뭐 쓸 수 있는 거?
네, 알아요.
널리에 핑크로 준비했어. 내 이름 썼잖아.
아,
약간 뜨뜻미지근한데?
아니, 아니.
작년 보고 올해 보니까 어때 기분이?
작년에 종강할 때는 안 볼 줄 알았는데.
너 내년엔 그 저기 라이브에 오지 마. <laughs> 넌 나에 대해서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어.
한번. 야, 작년에도 한번 이렇게 안아보지 않았냐? 너 저쪽 봐. <laughs> 하나, 둘, 셋. 증거 남겼다. 자, 약속을 지키자 미션 컴플리트했습니다. 사람이 한 말은 지키자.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만나기로 하고요. 아이디어 있으시면은 유튜버임 채널에 댓글을 남겨두시면요, 뭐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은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유튜버임이었습니다. 오, 깜짝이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